테무에서 가장 비싼 물건은 뭘까? 테무는 가격이 싸기로 유명하지만 잘 찾아보면 비싼 것들도 꽤 많아. 먼저 삼성 갤럭시 워치 울트라 스마트워치. 얘는 삼성 제품답게 55만 원이나 하고, 더 비싼 가구 쪽을 보면 이 3인용 가죽 소파는 100만 원, 이 회전 원형 책장은 145만 원이나 하지. 근데 역시 가장 비싼 건 전자제품 아니겠어? 이 로보락 로봇 청소기는 무려 150만 원이라는 가격에 판매되고 있지. 근데 그중에 끝판왕은 바로 갤럭시 지포스 RTX 5080 그래픽 카드야. 가격은 무려 246만 원. 현재 테무에서 판매 중인 물건 중에 가장 비싼 제품이지. 아니, 테무에 200만 원이 넘는 물건이 있다는 게 놀랍지만 사실 이것도 테무 1왕은 아니야. 정확히 말하면 이 제품은 한국 테무에서 최고가 제품이고 외국 테무로 시야를 넓히면 더 비싼 물건들이 많거든. 전 세계 GDP 1위 국가인 미국 테무를 볼까? 설산에서 주행 가능한 이 킥보드형 스노우 스쿠터는 약 350만 원이고 이 게이밍 데스크탑은 438만 원에 판매되고 있어. 또 이 자동차용 방수 hard shell rooftop 텐트는 무려 617만 원에 판매 중이지. 같은 테무라도 가격대가 완전 다르지? 근데 이 정도는 약과야. 미국 테무에서는 대형 산업 장비까지 파는데 이 전기 유압 종이 커터는 약 880만 원에 판매 중이고 이 트레일러 로딩 도크는 무려 1,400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다고. 근데 이 모든 걸 뛰어넘는 최고가 제품은 바로 이 미니 굴착기야. 이건 샬카란 곳에서 판매 중인 굴착기인데 15.5마력 EPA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무려 3천만 원에 판매 중이지. 그럼 이게 테무 1왕이냐고? 아니야. 테무 전체에서 가장 비싼 제품은 미국 테무가 아니라 영국 테무에 있거든. 바로 맥라렌 650S 675LT용 full dry carbon conversion kit. 현재 환율 기준으로 약 6,170만 원에 판매 중이지. 이 제품은 페라리의 맥라렌이라는 슈퍼카를 개조하는 데 쓰이는 외장 키트인데 초경량 초강도를 자랑하는 드라이카본이라는 복합 소재로 만들어져서 멋진 외관 커스터마이징은 물론 성능, 주행 안정성까지 향상시켜주는 최고급 키트야. 아니 근데 대체 누가 테무에 6천을 태우냐?